사실상 이번 시즌 최대 가격 충격이었던 이번 하락에서 이제 가격이 오르고 나니까 뒤늦게 이런저런 분석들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가격이 상승할 때 가장 목소리를 크게 내던 그 사람들이야말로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입을 닫습니다. 이번 하락을 예측조차 못했던 트레이더들은 이미 지나온 자리들에 대해서 떠들기 시작합니다. 예측이 없는 분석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락할 때 모여서 기도나 침묵을 하려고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시는 건 아니겠죠. 무엇보다 이번이 만약 시즌 종료였다면 이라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올라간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하락조차 알아채지 못했는데 시즌 종료의 그 파멸적인 하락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작년 말부터 제가 가장 많이 말씀드린 가격은 바로 84K죠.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작년 말에 이 84K라는 숫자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분석가들은 국내든 해외든 거의 없었습니다. 그 인플루언서들은 그냥 매물대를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선물매매라고 한다면 직전 저점, 직전 고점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84K라는 건 그런 기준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알아차리기 힘들고 대부분이 말하지 않은 레벨이죠. 하지만 이번 하락에서 확인하셨다시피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일봉에서 그저께의 저점 그리고 그 이전 캔들 모두 정확하게 84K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나서야 알게 되는 거죠. 제가 이 하락을 예측했던 시점은 바로 이때 12월 중순 이 하락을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벌써 세 달이 지난 얘기이기 때문에 이 작년 12월 10일자 웹 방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K를 기준으로 했을 때 다음 명확한 레벨은 바로 84K였죠. 가장 주요 레벨, 중요한 레벨은. 그리고 이 84K를 기준으로 했을 때 다음 구간까지 열리는, 여기가 돌파 마감이 됐을 때 지금 요 터치한 지점이죠. 여기서 이렇게 되고 다시 올라가는 요때 즈음이니까 대중심리상 역시 계속 버티면 올라간다. 무조건 다 올라간다. 모든 코인 다 올라가고 비트코인 버티면 더 올라간다. 뭐 100K, 이제 목표는 200K다. 뭐 500K다. 이렇게 완전히 안심하는 그 순간, 21년 불장처럼 그러니까 쫄지 않게 되는 그러한 패턴이 생길 때즈음부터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이 첫 번째일 수 있다.
네, 당시 시장 심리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100K에서 맞고 떨어진 이후에 돌파 갱신한 그 시점, 모두가 이제는 to the moon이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그 시점이 바로 조정의 시작이다. 그리고 LTF상의 자세한 가격 무빙에 대해서도 이미 이때 말씀을 드렸어요. 두 달 전 12월 19일자 멤버십 방송입니다. 비트코인이 저점과 고점을 계속 올리고 있을 때, 모두가 무지성 상승만 얘기할 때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처음에 바운스는 나올 수 있지만 한 번 더 내려온다면 84K도 충분히 이탈될 수 있는 레벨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84 깨진다면 우리가 아래 기다리는 구간이 있잖아요. 70K 후반, 중후반부터 80K 초반, 그러니까 81K 부근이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서의 바운스는 좀 빠르고 클 수 있다라는 건데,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비트코인 70K 후반을 터치하고 빠르게 90K 중반대까지 올라와 있죠. 다만 저때 이후에 두 달간의 횡보 후에 내려온 거기 때문에 저때와 다른 부분은 이 94K support 저항이 생긴 겁니다. 이탈하면서 플립이 됐죠. 차트 분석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보셨듯이 이 84K처럼 84 연장 104K 주봉상으로 돌파하지 못했고 지금 두 달간 그 레벨 안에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라는 거. 이미 지금의 하락, 이 retest는 이때 12월 중순에 결정이 됐다라는 거. 진짜 의미가 있는 레벨과 구간을 알 수 있는 게 중요하고 또 하나는 그 모든 프레임에서 그것을 동시에 봐야 됩니다. 자기가 단타 위주로 한다고 시간봉만 보면 이 하락을 알아채지 못해요. 그리고 이 하락에서 가장 중요한 레벨 84K를 지키는 일봉의 마감들, 동시에 이 아래로 달리는 꼬리에 대해서 이렇게 시간봉 LTF상으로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걸 동시에 볼 줄 모른다면, 그리고 제대로 분석을 할 수 없다면 절대 예측을 하지 못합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야 할 자리는 갑니다. 매일 퍼나르는 찌라지 뉴스를 보고 투자를 하면서 차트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을 비웃습니다. 근데 사실은 반대예요. 지금 차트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 다 처음에 뉴스 보고 투자했습니다. 몇 번 당해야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지금 보시듯이 가야 할 자리는 갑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아주 멀리 볼 필요 없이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여기서 팔고 우린 여기서 다시 들어갔죠. 이번에도 역시 12월 중순에 팔고 여기서 다시 들어갑니다. 단순히 비트코인 얘기가 아니라 요 기간 동안 alt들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시잖아요. 참고로 여러분 알트코인이 마이너스 50%가 떨어지잖아요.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은 100%가 올라야 됩니다. 본전이 되려면. 근데 마이너스 한 70% 내려간다? 그러면 200% 넘게 올라야 돼요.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차트 켜놓고. 그러니까 선물하는 사람들 보고 뭐 도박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고점에서 한 방에 그 최고 수익일 때 나는 팔겠다. 그게 더 도박이에요. 병행을 하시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알트코인, 선물매매, 현물매매, 단타, 장투 전부 다 병행을 하셔야 돼. 여기서 올라간다고 끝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각자의 상황이 다른데 다 워렌 버핏을 따라하면 어떡해요. 우리가 다른 분야도 그렇잖아요. 어느 정도 비슷한 사람을 따라해야지. 어디까지나 수익화를 해야 되고, 그러려면 알트 매매와 단타 매매들 그리고 선물 매매들을 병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 하락에서도 알트 매매의 기준은 비트가 아니라 이더였죠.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요 레벨이, 요 꼬리가 이제 기준 레벨이었죠. 그래서 요 아래로 살짝 꼬리가 달렸을 때 정말 조금 내려왔던 거지만 이제 아무래도 실제 내려왔을 때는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계속 보면서 업데이트를 해드렸었죠. 28일 밤 VIP 방송에서 이더리움 2200달러에 있을 때 오히려 추가 alt를 얘기해 드리면서 이 시점에서의 진입은 가는 게 맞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주말부터 반등이 시작된 거죠. 이 반등을 트럼프의 뭐 발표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선후관계가 잘못된 거예요. 가야 할 자리는 간다. 근데 그 트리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라고 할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파월이 뭐라고 할지 예상할 수 있냐고. 그 본인들도 몰라요. 다음 달에 무슨 말을 할지. 아니 진짜로. 왜냐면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근데 차트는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번 하락은 두 달 전부터 예측된 와야 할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는 인플루언서들은 이번 하락을 예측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 시즌 종료에 대한 하락은 가장 어렵습니다. 하락이 크다고 맞추기 쉬운 게 아니에요. 시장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적당한 하락을 더 맞추기가 쉽고 그 시즌 off는 가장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명확한 하락조차 알아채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시즌 off를 알아챌 수 있겠냐고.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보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채널 이제 멤버십 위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런 부분들도 다 멤버십에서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저를 믿고 이제 멤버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 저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이 시간선에서는 최선을 다해 드리는 거고요. 일단 지금 LTF상의 저항대 9455를 돌파하고 서포트 돼야 됩니다. 마켓 전체 상승을 논하는 건 그 다음이 되는데 그 94에서의 서포트가 매우 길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바로 가기보다는 시간을 좀 끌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 이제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가 매우 중요할 겁니다. 들어갈 자리는 이미 지났어요. 난 리스크를 아예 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영원히 진입을 하지 못합니다. 그저께 이더리움의 진입 2200에서 이더리움의 진입과 함께 alt 대여섯 개를 같이 들어갔죠. 이번 상승이 이대로 올라간다면 그 진입은 매우 큰 기회가 될 겁니다. LTF상의 무빙은 계속 확인하면서 멤버십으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